안녕하세요. 영재양입니다. 아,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문의를 해주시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좀 해결을 해드려 볼까 하고 제가 이제 준비를 좀 한 게 있어요. 어, 재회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많이 그 가슴 아파하시고 그런 면들이 많아서 이제 그 의뢰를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여러분들하고 이제 같이 공유를 좀 해보려는 마음에 제가 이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어, 재료는 아, 예쁘죠? 이거 거울이에요. 하트 거울. 하트 거울이면 더 좋고 하트 모양이면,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사진인데 이거는 그냥 제, 제 사진이에요. 근데 하나는 내 사진, 하나는 상대방 사진이 필요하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다음에 필요한 거는 어, 부적이에요. 이 부적은 음, 물론 합의가 되는 거, 재회가 되는 거, 뭐 인연이 되는 거, 이런 이제 그 부적이 필요하고, 또 요거는 여러분들 다 아시죠? 청실홍실, 우리 혼례할 때나 뭐 이렇게 중요할 때 쓰는 청실홍실이 필요하고요. 이거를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, 지금부터 이제 알려드릴 거거든요. 어, 많이 간절하신 분들, 그리고, 어, 내 맘대로 이 잘 만났다가 너무너무 사랑하다가 무슨 이유가 됐든 아니면 오해가 됐든 좀 헤어져서 잘 만나지를 못하고 가슴앓이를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분들을 이제 헤어지는 기간이 조금 짧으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이 방법이 아주 효과적이에요. 정말로 효과적인 거라. 어, 첫 번째 어떻게 하냐, 이 거울 보이는 비춰지는 이 부분에 그 내 사진하고 상대방, 어, 사진이 있어요. 이 사진을 요렇게 거울을 향해서 넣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, 어, 부적을, 이 부적은 어떤 부적이냐면 그냥 단순하게 부적이 아니라 어, 상담을 하-, 해보면 이 사람들이 어디에서 무엇 때문에, 어, 헤어졌는지 이별이 났는지가 이제 상담을 통해서 나온단 말이에요. 그 상담을 통해서 사람마다 부적의 처방이 달라요. 그러니까 어, 이 사람은 이, 여기에서, 아니면 저 사람은 뭐 때문에, 아니면 운 때문에, 뭐 살 때문에, 뭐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거기에 맞는 처방과 거기다가 그, 그 상대방들과의 그 운을 맞춰서 이렇게 이제 부적을 쓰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 부적을 여기에다가 썼으면 요거를 반을 접어요. 반을 접어서 사진 위에다가 부적을 요렇게 올려놓는 거예요. 두 사람이 이제 잘 되게끔 요렇게 부적을 어, 사진 위에다가 올려놓고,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단계가 여기에 이제 청실홍실이 있잖아요. 이 청실홍실을 여기를 같이 묶어주는 거예요. 묶어주면 어, 이 상대방하고 나하고 어, 여러 면에서 나하고 이제 인연이 잘 맺어질 수 있게끔, 그리고 거울을 통해서 나를 바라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어, 나하고 인연이 맺어지는 그런 어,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이제 묶어, 묶어 놓는 거죠. 요렇게 묶은 다음에 그러면 요게 이제 요렇게 나란히 요렇게 돼 있어요. 요거를 내 침대 밑에, 침대 밑에 어, 예쁜 상자에다가 그 밑에다가 그 쌀을, 쌀을, 음, 내 나이 수와 상대방의 나이 수대로 쌀 알을 세서 그 상자에다 놓고, 그 다음에 요거를 같이 상자 그 쌀 위에다가 올려놓은 다음에 내 침대 밑에다가 두시면, 그러면 그, 어, 정말 만나고 싶었던, 정말 여, 연락이 끊어져서 정말 애타셨던 그런 분들 굉장히 효과적이에요. 그러니까 요것도 한 가지 재회의 큰 방법인데, 효과가 아주 좋은 방법인데, 다만 여기에서 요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죠. 사진 필요하고 뭐, 어, 청실홍실 필요하고 거울 있고, 그러나 이 사람들의 운에 맞춰서 부적이라는 거는 거기에 맞춰서 해야 더 훨씬 효과적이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. 어쨌든 요렇게 해서 그 침대 밑에다 놓으시면 굉장히 어, 머지않아, 멀지 않은 시간에 반가운 소식 들을 수 있을 겁니다. 좋은 비법 알려드렸죠? 한번 실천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